사동표현과 피동표현도 사실은 굉장히 짚고 넘어갈 게 많은데 우리 교재는 좀 심하게 간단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선생님이 조금 추가해야 되는 부분은 지금 몇 페이지 더 추가를 했거든요. 그래서 교재에 안 나와 있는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메모를 좀 하면서 공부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필기도구 준비하시고요. 교재 백삼십 쪽입니다. 자, 백삼십 쪽. 일단 먼저 사동표현 먼저 공부할게요. 사동하고 어, 대치되는 개념은 뭐냐면 주동이에요. 주동. 자, 사동하고 주동이 짝꿍이야. 이거 왜 먼저 얘기하냐면 조금 이따 우리가 피동표현 공부할 건데요. 피동하고 대치되는 건 능동이거든요. 사동하고 대치되는 게 주동이야. 근데 그러면은 뭐 능동하고 주동은 어떻게 구분하나요? 이러는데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사동이 있으니까 주동이 있으니까 사동이 있는 거고 능동이 있으니까 피동이 있는 거지. 이건 주동이냐 능동이냐는 전혀 비교 대상이 아니라는 거지. 그러니까 사동과 주동이 세트야. 주동, 사동이 세트니까 그거 일단 머릿속에 넣고 시작할게요. 자, 주동과 사동이라는 의미가 뭐냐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주어예요. 주어. 여러분 주어에다가 별표 하나 치세요. 자, 주어가 주어가 직접 동작을 하면 주동이야. 그런데 주어가 남한테 어떤 동작을 시키면 사동이에요. 자, 꼭 알아둬야 되는 거. 중요한 애는 뭐라고요? 주어입니다. 주어가 남에게 어떤 동작을 시켜요. 그러면 그걸 우리가 사동 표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를 들면 아이가 옷을 입는다. 아이가 옷을 입어요. 자, 주어는 아이죠. 옷을 입어. 자기가 직접 옷을 입고 있잖아. 주동 표현이야. 반면에 엄마가 아이에게 옷을 입힌다. 자, 엄마가 주어죠. 엄마가 아이한테 옷을 입히고 있는 거예요. 엄마가 옷을 입는 게 아니라 엄마가 아이가 옷을 입도록 시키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걸 이제 사동 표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를 하나만 볼게요. 강아지가 밥을 먹는다. 강아지가 주어죠? 강아지가 주어예요. 자, 주어가 직접 밥을 먹는데요. 주동 표현입니다. 자, 그런데 이 문장에 새로운 주어가 하나 등장을 해. 영이라는 주어가 등장을 해요. 영이라는 주어가 등장을 해서 강아지에게 밥을 먹인다로 바꿔줘. 그러면 이 문장은 사동 표현이 되는 거예요. 새로운 주어가 등장해서 누군가에게 무엇을 하게 시키는 거가 사동 표현이라는 거죠. 자, 다시 한번 꼭 머릿속에 넣어야 되는 거, 반드시 주어가 누군가에게 어떤 동작을 시키는 표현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동 표현이라고 얘기한다. 주동 표현은 주어가 직접 동작을 하는 표현을 주동이라고 얘기한다. 됐어요? 이거 왜, 왜 자꾸 선생님이 강조하는지 피동 표현이랑 나중에 여러분 사동 표현 막 뒤죽박죽 되면 헷갈려서 막 큰일 나거든요. 그거 헷갈릴 때 구분하라고 지금 계속 주어, 주어, 주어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계속해서 조금 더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이제 우리 교재에 안 나와 있는 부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백삼십 쪽에 보면 아직 넘기지 말고 백삼십 쪽 위에 보면 사동 피동 해가지고 좀 쓸데없는 그림 막 이렇게 있으면서 빈칸 좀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메모를 좀 해두세요. 사동 표현을 만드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어요.
사동표현을 만, 만드는 방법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뭐냐면 용언, 즉 동사나 형용사죠. 동사나 형용사에 사동 접사. 어, 접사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자, 접사 짝꿍 뭐였었더라? 어근과 접사였었잖아요. 그쵸? 어근하고 접사였었잖아. 자, 기본 용언에 사동접사 이히리기 우구추를 붙여서 사동 동사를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예를 들면 끓다라고 하는 동사에 이를 넣어서 끓이다, 넓다에 희를 넣어서 넓히다, 얼다에 리를 넣어서 얼리다, 남다에 기를 넣어서 남기다, 비다에 우를 넣어서 비우다, 일다에 구를 넣어서 일구다, 늦다에 추를 넣어서 늦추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요런 거를 하나 적어놔야 돼. 여러분 요, 요 접사를 일단 좀 메모를 해두시고요. 이리기 우구추를 좀 적어놓고요. 그리고 나서 예를 한 두세 개만 적어두세요. 그럼 이해가 될 거예요. 끓다, 끓이다, 넓다, 넓히다, 얼다, 얼리다 이런 식으로 예를 몇 개만 써두세요. 그리고 요 용어를 한번 적어둡시다. 이걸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얘들아, 여러분 그 너네 단어 우리가 공부할 때 접사를 붙여서 만든 단어, 어근 더하기 접사가 있는 복합어를 우리가 뭐라고 했었는지 기억나요? 어근 더하기 접사로 이루어진 단어 뭐라고 얘기했어? 대답한 사람들 있을 거야. 그쵸? 파생어라고 했잖아요. 복합어 중에서 파생어가 있고 합성어가 있었잖아. 합성어는 어근이 두 개 이상으로 이루어져 있는 복합어를 합성어라 그랬고, 어근에 접사가 붙어서 만들어진 복합어를 파생어라 그랬잖아. 그래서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파생적 사동 이렇게 얘기해요. 파생적 사동. 파생적 사동. 이야. 아, 진짜 미안하다. 선생님이 좀 좋은 펜 사서 이쁘게 글씨를 써야 될 텐데 이렇게 지금 마우스 가지고 이러고 있다. 자, 다시 요것만 좀 지울게. 못 알아볼 것 같으니까. 자, 파생적 사동. 음. 파생적 사동이라고 해요. 자, 여기서 온 말이야. 어근 더하기 접사가 파생어를 만드는 거니까. 자, 끓다라고 하는 동사에 이라고 하는 접사를 붙인 거야. 이게 접사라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이리기 우구추가 파생접사, 아, 저기 사동접사라고 하거든요. 이게 사동접사라는 것도 유명, 중요해. 그러니까 예를 들면 끓이다라는 단어는요, 여러분 단일어가 아니에요. 끓이다는 이미 뭐예요? 파생어예요. 왜냐면 접사 이가 붙었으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넓히다도 마찬가지. 넓히다도 단일어가 아니야. 얘는 파생어야. 왜냐면 접사가 붙었으니까. 사동접사가 붙었잖아요. 그래서 이걸 또 뭐라고 얘기하느냐? 파생적 사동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용언에 그냥 시키다를 붙이는 경우가 있어요. 시키다를 붙이는 경우 있거든요. 예를 들면 입학시키다, 이런 식으로. 이런 거 이제 어휘적 사동이라고 불러요. 어휘, 시키다라는 어휘를 넣었다. 그래서 어휘적 사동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 또 굉장히 중요한 사동 표현 뭐냐면 개하다를 붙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부수다에 부수게 하다, 일어나다, 일어나게 하다 이런 식으로 개하다를 붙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 요거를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요거는 통사 구조를 바꿔서 만든다. 그래서 통사적 사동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자, 통사적 사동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 다시 좀 지우고 좀 잘 쓰고 싶어. 어차피 그게 그거지만. 그래도 조금만 더 노력해 볼게요. 통사적 사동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지금 사동 표현을 만드는 세 가지 방법 공부했어요. 사동접사 이일이기 우구추를 붙여서 만드는 파생적 사동 하나 있고요. 또 용언에 그냥 시키다를 붙이는 어휘적 사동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개하다를 붙이는 무슨 사동? 통사적 사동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자, 그 중에서 파생적 사동과 통사적 사동은 의미가 약간 차이가 있거든요. 미묘한 차이가 있어요. 그거 조금 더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똑같이 엄마가 아이에게 옷을 입히고 있는 상황인데 나는 동생에게 옷을 입혔다. 아이, 엄마 아니구나. 나네. 나는 동생에게 옷을 입혔다 그랬어요. 내가 동생에게 옷을 입히는데 자, 이 문장 같은 경우는 입다에다가 히가 붙어서 뭐가 된 거예요? 입다에 히가 붙어서 그 사동 접사가 붙은 사동형이 된 거잖아요. 파생적 사동이죠. 이럴 경우에는 내가 동생에게 옷을 입히는 행동을 직접 한 거죠. 직접 사동. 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말고 다르게도 해석할 수 있죠. 뭐냐면 내가 동생에게 옷을 입혔다 그랬으면 어떻게 이렇게 지금 그림에 나오는 것처럼 옷을 입게 이렇게 막 내가 직접 갈아입힌 거야. 그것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어떤 의미로 해석할 수 있냐면 동생아 빨리 옷 입어. 한번 얘기했는데 말 안 들었어. 동생아 빨리 옷 입으라고. 말 안 들었어. 세 번째, 죽을래? 빨리 옷 안 입을 거야? 동생이 무서워서 옷을 입었어. 그래도 내가 동생한테 옷을 입힌 거잖아. 그쵸? 그래서 이 파생적 사동의 경우는요. 이렇게 직접 내가 옷을 손수 갈아입혔다라는 의미도 되고요. 간접적으로 동생이 갈아입도록 내가 만들었다라는 의미, 두 가지 의미가 다 가능해요. 자, 간접적으로 내가 주어에게 어떤 동작을 하도록 만들었어. 두 개가 다 가능합니다. 파생적, 파생적 사동은 다시 얘기하지만 직접 내가 주어한테, 주어인 내가 직접 어떤 대상에게 동작을 하, 해준 거를 직접 사동이라 그래요. 그것도 가능하고 또 하나 간접적으로 그 대상이 하도록 만들었다. 내가 하도록 만들었다 라는 거 두 가지 의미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반면에 통사적 사동 볼게요. 나는 동생에게 옷을 입게 했다. 요건요. 하나로밖에 해석이 안 되죠. 바로 뭐냐면 간접사동으로밖에 해석이 안 되는 거야. 아까 두 번째 얘기한 것처럼 옷 갈아입으라고 세 번 협박한 거야. 지금 안 갈아입으면 죽는다. 이렇게 세 번 협박한 거죠. 그래서 동생이 스스로 옷을 갈아입도록 내가 만든 거야. 간접사동이라고 한다고요. 주어가 직접 행동한 게 아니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에 통사적 사동과 파생적 사동의 의미 차이가 있다는 거 정도는 여러분들이 이건 메모할 필요까지는 없고요. 그냥 머릿속에 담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반드시 언급을 하는 부분인데 어떻게 교재에 그게 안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교재에 없는 부분 선생님이 살짝 언급하고 넘어갔고요. 하나만 더 얘기할게. 아, 너무 얘기할 게 많아가지고. 사동표현 오용 예가 있거든요. 그것만 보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간단하게 문장 몇 개만 보고 넘어갈게요. 사동 표현을 이제 오용하는 경우, 잘못 쓰는 경우들인데요. 예를 들면 교육하다, 소개하다, 설득하다 같이 누군가에게 어떤 행동을 하게 하는 의미, 영향을 주는 게 너무나 확실한데 여기에다가 시키다를 또 붙이는 경우, 그럴 경우에는 어, 이중사동이라 그래서 우리가 사동 표현을 그러니까 잘못 쓴 표현으로 간주를 하거든요. 예를 들면 우리 사회는 아이들을 어떻게 교육시킬 것인지에 관해 진지하게 논의해야 한다. 이거 문장 보고 이상하다는 느낌 드는 학생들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거죠. 교육하다라는 말 안에는 이미 그 누군가에게 교육을 시킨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 거예요. 아니, 내가 또 뭐 교육을 시킨다는 게 아니라 교육이라는 말 자체에 어떤 행동 혹은 어떤 영향력을 미친다라고 하는 의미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시키다라는 표현을 또 겹쳐서 쓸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사회는 아이들을 어떻게 교육할 것인지에 관해 진지하게 논의해야 한다. 이렇게 쓰는 게 맞는 표현입니다. 두 번째, 선생님은 새로운 학생을 우리들에게 소개시켜 주었다. 이건 진짜 많이 쓰는 오용 표현이죠. 소개시켜주다. 야, 나 여자친구 좀 소개시켜줘. 노래도 있었어요, 예전에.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 라는 노래도 있었는데 소개시켜주다 라는 말 자체가 틀린 말이에요. 뭐를 소개, 내, 소개시키다 하면 내가 소개하도록 시켜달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지 맞는 표현이냐? 소개해주셨다 혹은 여자친구 좀 소개해줘 라고 표현하는 게 맞는 표현이죠. 회사는 직원들의 노동환경을 개선시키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자, 개선하다라는 것 자체도 이미 문장 안에 영향력을 미치다라는 표현이 들어가 있으므로 개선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이렇게 써야 올바른 표현입니다. 자, 여러분 요 정도만 그냥 간단하게 메모해 두세요. 교육시킬 X, 교육할 동그라미, 소개시키다 X, 소개하다 동그라미, 개선시키다 X, 개선하다 동그라미, 이 정도만 표시해 두면 나중에 어, 공부하는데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참 한 페이지 넘어가기 힘드네요. 백삼십일 페이지로 넘어가 볼까요? 다음 문장에서 주동 표현에는 주, 사동 표현에는 사라고 쓰시오. 자, 철수가 영희의 옷에 먼지를 묻혔다. 주어를 먼저 파악하라 그랬죠. 철수가 묻힌 거예요. 철수가 묻힌 거죠. 철수가 어, 철수가 영희의 옷에 먼지를 묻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요건 무슨 표현입니까? 사동 표현이죠. 철수가 묻은 게 아니잖아요. 철수가 영희 옷에 묻은 게 아니잖아. 묻힌 거니까 사동 표현. 나는 창밖으로 종이 비행기를 날렸다. 어때요? 역시 주어는 나예요. 내가 날렸대요. 내가 날았어가 아니라 내가 날렸대. 그러니까 사동 표현이죠.
사냥꾼이 하늘에 총을 쏘았다. 자, 어때요? 사냥꾼이 쏘았어요. 사냥꾼이 쏜 거야. 주동 표현이죠. 자, 선생님이 학생에게 책을 읽게 했다. 선생님이 책을 읽은 게 아니라 학생에게 읽게 한 거니까 사동 표현이지. 자, 그 중에서 사동 표현 중에서 일 번, 이 번은 우리가 아까 공부한 거 중에서 파생적 사동이고요. 자, 그 다음에 사 번은 뭐냐면 통사적 사동. 이렇게 구분하면 되겠습니다. 자, 사동 표현 공부해봤는데 여러분 어때? 할만해요? 자, 이제 진짜 대단원의 마무리 능동 표현으로 가도록, 능동 표현과 피동 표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동과 사동이 세트라 그랬잖아요. 피동은 능동하고 짝꿍이에요. 자, 피동은 능동하고 짝꿍입니다. 그럼 능동표현과 피동표현의 의미부터 먼저 보고 넘어갈까요? 능동이라는 건 주어가 제 힘으로 중요한 거 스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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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작을 하는 표현을 능동이라고 얘기하고요. 그러니까 어때? 능동이랑 주동 사이에 차이점을 찾을 수 있어요? 없어요? 찾지 마세요. 능동하고 주동은 비교 대상이 아니에요. 사동이냐 주동이냐를 따지는 거고요. 능동이냐 피동이냐를 따지는 거예요. 자, 능동은 스스로 지가 한다. 자, 경찰이 도둑을 잡았어. 그쵸? 경찰이 잡은 거잖아. 이것도 역시 포인트는 뭐야? 주어예요. 주어가 자기 스스로 행동을 했어? 그럼 능동입니다. 반면에 피동은요. 주어가 누구한테 당해요. 주어가 당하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주어, 도둑이 경찰에게 잡혔어. 이럴 경우에 피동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구분이 되죠. 자, 고양이가 쥐를 잡았다. 능동 표현이에요. 주어가 고양이가니까. 자, 그런데 똑같은 의미지만 쥐가 주어를 바꿨어. 쥐가 고양이에게 잡혔다. 그러면 피동 표현이 되는 거죠. 자, 일단 주어의 능동 표현의 고양이가, 주어였던 고양이가 피동 표현에서는 부사어 자리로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능동 표현의 목적어가 피동 표현의 주어 자리로 가고요. 자, 잡았다라고 하는 능동사가 아까 얘기한 그 사동 접사 있었잖아요. 피동 접사도 있거든요. 피동 접사가 붙은 잡혔다라고 하는 동사로 바뀌어서 피동 표현이 되는 거예요. 자, 능동 표현과 피동 표현 이해가 됩니까? 다시 정리하지만 주동과 사동이고요. 능동과 피동이에요. 자, 사동은 주어가 누군가에게 뭔가를 시키는 표현. 피동은 주어가 누군가에게 뭔가를 당하는 표현이에요. 주어가 당하는 게 피동입니다. 됐어요? 역시 이 능동 피동도 우리 교재가 너무 간단하게 나와 있어가지고 선생님이 또 조금 추가를 했거든요. 이번에 요거는 어디다 필기를 하면 하냐면 여러분 교재 맨 뒤쪽 있잖아요. 백삼십오 쪽 보세요. 백삼십오 쪽 보면 여기 빈칸 잔뜩 있어요. 백삼십오 쪽 밑에 여기다 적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옆에 여분 종이 하나 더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또 필요한 부분 메모하면서 수업하도록 합시다.
자, 피동 표현을 만드는 방법도요. 사동 표현을 만드는 방법하고 비슷하게 이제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용언에 이히리기를 붙입니다. 자, 아까 사동 표현을 만들 때 이히리기 우구추를 만든다, 붙인다 그랬죠. 자, 이번에는 용언에 이히리기를 붙여서 역시 뭐를 만드느냐? 파생어를 만들어. 자, 그러면 아까 사동사를 만들 때 사동접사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피동사를 만드는 이 이히리기는 뭘까요? 피동접사겠죠. 얘를 피동접사라고 부릅니다. 피동접사. 어, 그런데 선생님 이히리기 똑같은데요? 사동접사하고 같은 거예요? 형태만 같아요. 형태만 같고 의미는 달라요. 그러니까 문장 안에서 이게 사동접사 이히리기로 쓰였는지 피동접사 이히리기로 쓰였는지 의미를 파악해야 되겠지. 의미를 파악하려면 사동 표현은 뭐고 피동 표현은 뭔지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겠지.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사동이란 주어가 누군가에게 뭔가를 시키는 거고요. 피동은 주어가 누군가한테 뭔가를 당하는 거예요. 그 개념 확실히 알고 있어야지 여러분 안 헷갈립니다. 자, 피동접사 이히리기를 붙여서 동사, 능동사를, 능동사를 피동사로 만드는 방법이 있어. 요거 똑같아요. 뭐라고 얘기할까요? 파생적 피동이다 얘기하겠죠. 자꾸 폐, 폐라고 쓰네 선생님이. 자, 파생적 사동, 아, 피동이라고 얘기하죠. 자, 파생적, 파생적 피동. 자, 반면에 어지다를 붙이는 경우 있습니다. 어지다. 자, 나누에다 다 빼고 어지다. 나누어지다. 이루 빼고 어지다. 자, 어지다 붙이는 경우 뭐라고 얘기하냐면 개하다를 붙이는 경우와 마찬가지로 통사적 피동 이렇게 얘기해요. 통사적 피동. 음. 피동, 사동 구분 안 될 때 한 가지 더 방법이 있어요. 어, 문장에다가 이렇게 이제 피동사, 사동사가 만들어지잖아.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히리기가 형태가 똑같다 보니까 여러분들 나중에 접사 붙은 거는 피동 접사 붙은 건지 사동 접사 붙은 건지 구분이 안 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요. 어지다를 붙여서 말이 되면 피동 표현이고요. 개하다를 붙여서 말이 되면 사동 표현. 그렇게 또 간단하게 구분하는 방법도 있어요. 자, 어지다를 붙여서 통사적으로 사동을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냥 뒤에다가 되다를 붙여서 만들기도 하거든요. 요거 아까 시키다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요거는 어휘적 피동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어휘적 피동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형성하다, 형성되다, 사용하다, 사용되다 이런 것처럼 정리됐어요? 요거는 메모 좀 해두세요. 피동 표현에서도 우리가 조심해서 써야 될 것들이 있어. 피동 표현에서 중요한 건 이중 피동이에요. 아까 사동 표현도 이중 사동이었었잖아. 원래 뭔가 영향력을 미치다라고 하는 그 의미가 담겨있는 어휘에 시키다를 또 써서 그 사동의 의미가 두 개가 되는 거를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고 얘기했었잖아요. 마찬가지 피동도 이중 피동 형을 굉장히 많이 쓰는데 이제 뭐 강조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 가장 조심해야 되는 게 바로 이중피동입니다. 이중피동이라 함은 피동 접미사에다가 선생님 말 잘못 썼다. 접미사 아니라 피동접사. 자, 피동접사에다가 어지다를 또 붙이는 경우예요. 피동접사에 어지다를 또 붙여. 그럼 어떤 형태가 되냐면 보세요. 어렸을 때 기억은 쉽게 잊혀지지 않는다. 이, 이게 도대체 왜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 잊다예요. 원래. 잊다에 잊다에 뭐가 붙은 거냐면 히가 붙어서 잊히다가 된 거예요. 그쵸? 그쵸? 잊히다가 된 겁니다. 이미 피동사가 됐어요. 그런데 여기에 또 뭐가 붙은 거예요? 더하기 어지다가 또 붙은 거예요. 어지다가 또 붙었어? 그치? 그래서 이 그냥 어렸을 때 기억은 쉽게 잊히지 않는다라고만 하면 되는데 잊히어지지 않는다, 잊혀지지 않는다 이렇게 표현한 거죠. 이중피동인 거예요. 이거는 우리말의 올바른 표기법에 어긋납니다. 그래서 요거는 잘못된 표현이에요. 고쳐야 되는, 수정해야 되는 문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잘 익혀두셨다가 틀리지 않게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렸을 때 기억은 쉽게 잊히지 않는다. 요거 어제 아, 조금 전에 선생님이 얘기할 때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라는 노래 제목 있었던 것처럼 이 노래도요. 잊혀진 계절이라는 굉장히 유명한 노래, 여러분들은 모르지만 어른들은 다 아는 아주 유명한 노래가 있거든요. 그래서 노래 가사나 혹은 노래 제목에서도 이렇게 맞춤법에 어긋나는 표현을 쓰는 경우가 있답니다. 조심해서 씁시다. 우린 배운 사람들이니까. 이름이 불려질 때마다 우리는 긴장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자, 불려질이 문제가 된다 하는 건 이제 조금 눈에 보이기 시작하죠. 자, 부르다죠. 부르다에 피동접사 뭐가 붙은 거예요? 부르다에 불리다로 리가 붙은 거잖아요. 그쵸? 부르다에다 리가 붙어서 불리다로 바뀌었어요. 그런데 거기에 어지다가 또 붙은 거야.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바꿔줘야 되냐면 불릴 때마다 라고 바꿔야 되겠죠. 자, 우리는 우리 사회, 우리 사회의 약자들에게 더 많은 관심이 모여져야 한다. 마찬가지입니다. 모으다잖아요. 모으다. 그런데 거기에, 아, 모으다에다 모이다가 됐단 말이에요. 모이다가 됐는데 거기에 어지다가 또 붙었어. 그래서 우리 사회의 약자들에게 더 많은 관심이 모여야 한다라고 하면 충분하죠. 모여야 한다라고 하면 충분합니다. 자, 그래서 이중피동은 굉장히 우리가 자주 실수를 범하는 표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잘 메모해놨다가 어, 여러분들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교재 백삼십삼 쪽이요. 다음 문장에서 능동 표현에는 능, 피동 표현에는 피라고 쓰시오 그랬습니다. 수미가 술래에게 잡혔다. 자, 주어 수미가요. 수미가 잡은 게 아니라 잡혔대요. 그러니까 피동. 나무가 폭풍에 의해 꺾이었다. 자, 어때요? 나무가 꺾은 게 아니라 꺾였대요. 그러니까 피동. 자, 이 그림은 피카소에 의해 그려졌다. 자, 어지다가 붙었네요. 이 그림 내가 그린 게 아니라 이 그림은 피카소, 아, 이 그림이 자기가 스스로 그린 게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 그려졌대요. 피동이죠.
결국 영철이가 그 소문을 들었다. 자, 주, 주어가 영철이죠? 영철이가 주, 직접 소문을 들었으니까 어때요? 능동이죠. 구분되나요? 자, 역시 일 번, 이 번은 파생적 피동이고요. 삼 번은 통사적 피동, 이렇게 구분할 수 있겠지. 됐습니까? 요렇게만 나오면 괜찮은데 이게 지금 어, 문제로 나올 때는요, 사동하고 피동을 막 뒤죽박죽 섞어가지고 나오거든요. 그럼 좀 어려워져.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반드시 사동 표현과 피동 표현의 개념을 잘 알고 그리고 어, 문제 푸는데 손을 대야 되겠습니다. 안 그러면 진짜 뒤죽박죽 돼서 난리 나요. 백삼십사 쪽 바로 확인 문제 풀어볼까요? 자, 다음 문장은 주동 표현을 사동 표현으로 바꾼 것이다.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시오 그랬어요. 동생이 옷을 입는다. 자, 이걸 사동 표현으로 바꿔요. 새로운 주어가 등장을 합니다. 사동 표현으로 바꿀 때는 새로운 주어가 반드시 들어와야 되거든요. 주어가 뭔가를 시켜야 되니까요. 자, 그러면 형이 누구에게 옷을 입힌다라고 해야 될까요? 동생에게 옷을 입힌다라고 해야 되겠죠. 자, 이 번 아이가 밥을 먹는다. 어머니가 라는 새로운 주어가 등장했어요. 자, 어머니가 아이에게 뭐를 먹인다? 밥을 먹인다. 지연이가 의자에 앉았다. 지연이가 앉았는데 언니라는 새로운 주어가 추가가 되면서 언니가 지연이를 어디에? 의자에 앉았다니까 뭐로 바뀔까요? 바꿀까? 앉혔다. 이렇게 바꿔야 되겠죠. 이렇게 많이 바뀌는 거야. 비행기가 창문 밖으로 날아갔다라는 주동 문장, 사동 문장으로 바꿔, 바꿔볼게요. 영철이가 무엇을? 비행기를 어떻게? 창문 밖으로 날렸다. 이렇게 바꿔야 되겠죠. 창문 밖으로는 뭐 부사니까 생략했어요. 영철이가 비행기를 날렸다. 이렇게 바꿔야 사동 문장이 되겠죠. 자, 주동문과 사동문의 그 형태상의 특징, 그 다음에 의미상의 차이 구분할 수 있겠어요? 백오십삼 쪽. 와, 여러분 진짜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오 다시 팔 번 다음 문장은 능동 표현을 피동 표현으로 바꾼 것이다. 이번에도 역시 가로 안에 알맞은 말을 한번 적어봅시다. 개가 닭을 쫓, 쫓는다 그랬습니다. 개가 닭을 쫓는데 능동 표현이죠. 개가 주어니까. 자, 이거 바꿔볼게요. 닭이 누구에게 쫓겨요? 개에게 쫓기는 거지. 자, 그러면 주어가 닭이로 바뀌고 피동사로 바뀌면서 피동문이 됐어요. 육 번 아빠가 아기를 안았다 라고 하는 능동 문장이 아기가 아빠에게 안겼다 라고 바뀌면서 피동형이 되는 거죠. 고양이가 토끼를 잡는다. 아, 호랑이가 토끼를 잡는다. 호랑이라는 주어가 토끼를 잡는다 라고 하는 능동 문장이 토끼가를 주어로 바꾸면 호랑이에게 잡힌다. 자, 능동문의 주어가 피동문의 부사어로 자리를 바꿨네요. 마찬가지 능동문의 목적어가 피동문에서는 주어로 자리를 바꿨습니다.
팔 번 강아지가 도둑을 물었다. 자, 강아지가 도둑을 물었다. 이번에 도둑을 한번 주어로 해볼까요? 도둑이 강아지에게 물렸다. 이렇게 되겠죠. 역시 사동표현, 능동, 사동표현과 주동표현 마찬가지로 피동표현과 능동표현도 여러분 잘 구분을 해서 어떤 문장이 어떻게 바뀌는지, 어떤 형태로 바뀌는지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